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에서 시작합니다. 삼 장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모세는 일평생 자기 정체성을 찾는 씨름을 한 사람입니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인가, 나는 이집트 왕자인가의 갈등이 내면에 항상 있었습니다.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를 늘 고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나는 결국 이스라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사람을 쳐 죽이기까지 하면서 이집트 사람을 죽이면서까지 자기 정체성을 이스라엘에게서 찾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기의 온전한 정체성을 찾지 못했습니다. 행위나 공로나 공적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찾았고 내면의 음성에 귀를 많이 기울였지만 어디에도 올바른 자기 정체성이 없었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찾았지만 온전히 찾지 못했고 내면의, 내면의 마음속의 음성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셔서 참된 정체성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너의 정체성은 너의 내면의 음성에 귀를 기울임으로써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인 내가 너를 만들었고 내 안에서 자유가 있고 하나님 안에 참된 정체성이 있다라고 말함, 말씀하십니다. 보냈다. 내가 너를 보냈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네 내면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멈추고 이제 나의 음성을 들어라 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무엇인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모든 인간은 자기가 스스로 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스스로 쓸 수 없고 스스로 정체성이 행위나 공로에 의지하여 서 있습니다. 나에 대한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내가 뭘 좋아하는가? 내가 뭘 잘하는가? 내가 무엇을 이루었는가? 무엇을 했는가에 자기 정체성을 둡니다. 그러므로 행위와 공적이 사라졌을 때 정체성이 사라져버려요. 남을 이기지 못했을 때 정체성이 사라져버려요. 내가 없는 것입니다. 비참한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존재하지 못하여 의존적 존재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부모의 교육으로 인하여 사회적, 문화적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스스로 정체성을 찾기가 힘든 존재인 것입니다. 스스로 정체성을 찾기를 원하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스스로 정체성을 찾지 못하여 행위와 공적을 의지하여 서려고 합니다. 모순적인 것이죠. 의존하여 정체성을 찾으면서 의존이 없이 스스로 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일하게 스스로 계실 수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행위나 공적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서 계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인간은 사실상 스스로 계신 하나님과의 연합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삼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행위나 공적으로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비교, 시기, 불행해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의 뜻이며 인간이 스스로 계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나와 자신을 근거로 하여 존재하려고 할 때부터 인간은 모순을 안고 있는 것입니다.
행위와 공적은 결국은 공로와 계급을 낳게 되며 비참과 불행을 낳게 됩니다. 시기와 복잡한 마음의 갈등들을 야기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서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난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계시며 영원한 현재로 거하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야곱의 결단과 선택, 이삭의 결단과 선택, 아브라함의 결단과 선택들 속에서 영원히 현재로 계셨습니다. 그들의 경건과 그들의 신앙을 인도는 하셨습니다마는 그들의 결정과 그들의 판단과 신앙을 현재로 언제나 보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신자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오늘 현재 우리를 보고 계시고 오늘 우리가 선택하고 결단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방해하시지 않으십니다. 다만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우리의 행위와 공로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에 근거하여 정체성을 삼으며 경건한 판단과 결단들을 해 나가는 것을 기대하시고 사랑하시고 안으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을 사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한 현재로 우리 앞에 계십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내 행위와 공로에 삼아 비난하고 시기하고 정죄하거나 또는 우쭐대는 데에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영원한 현재로 계신 창조주 하나님께 둠으로 말미암아 행위나 공적에서 자유하여 믿음의 결단들을 해나가며 선한 싸움을 해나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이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현재로 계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행위나 공로에 내 자신을 두고 괴로워하고 번민하며 계급짓고 시기하는 자가 아니라 영원히 현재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정체성을 둠으로 말미암아 과거, 현재, 미래 어떤 순간에도 어떠한 위치에서도 참 하나님에 대한 결단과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승리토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